기독교에서는 잘 알려진 얘기로 초기에는 마리아에 대한 내용이 안 나옵니다. 마리아 숭배 내용이 안 나와요. 그런데 기독교 고딕 시기가 되면서 마리아 숭배가 되고 고딕 성당이 나옵니다. 이 빛이 은은하게 잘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저런 장미의 창을 도입을 하죠. 십이 세기 고딕 성당에서부터 맨 처음 도입한 거예요. 성당이라는 것은 신이 사는 집이다. 그래서 기도를 하러 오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빛을 잘 이용을 해야 된다, 이렇게 얘기한 거죠. 그러니까 건물도 그냥 건물 구경하는 것이 아니고 건물에 어떤 매핑 기술을 집어넣어서 어, 그 건물의 특징과 아니면 스토리텔링을 이야기하는 것이죠. 돌멩이를 다 제거한 채석장이에요. 그 지하. 그러니까 일종의 그 인공 동굴이죠. 반듯반듯한 동굴에 빛을 쏘아서 만들었는데, 그다음에 공간 자체를 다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죠. 어떻게 그림들이 살아 움직이고 음악하고 이렇게 춤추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